중요한 건 영상을 끝까지 보는 게 아니라 고정 댓글을 먼저 확인하는 겁니다. 필요한 정보는 이미 정리돼 있고 더 빠르게 현금이 필요하다면 지금 바로 현금톡 홈페이지 링크 눌러보세요. 복잡한 설명보다 직접 확인하는 게 가장 빠릅니다. 급한 상황일수록 선택은 단순해야 하니까요. 소담뱅크는 지금도 가능한 방법만 안내합니다. 갑자기 생활비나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 바로 소액대출이죠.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? 승인 심사가 길고 신용 점수에 따라 거절당하기도 하고 승인되더라도 높은 이자가 부담이 됩니다. 특히 신용등급이 낮거나 소득 증빙이 어려운 분들은 소액대출조차 쉽지 않은 게 현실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소액대출 대신 쓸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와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. 먼저 신용카드 현금화는 남아있는 카드 한도로 신세계, 롯데, 현대 같은 백화점 상품권이나 온라인 전용 상품권을 구매한 뒤 이를 현금톡 홈페이지에서 판매하면 현금으로 바로 입금받을 수 있는 방식입니다. 신용조회가 없고 기록도 남지 않기 때문에 신용점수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 게 장점이에요. 그리고 소액결제 현금화는 휴대폰 요금에 포함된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하는 방식인데요. 통신사 앱이나 고객센터에서 한도를 확인한 뒤 온라인 전용 상품권을 구입하고 핀번호를 현금톡 홈페이지에 전달하면 보통 10분에서 20분 내로 현금이 입금됩니다. 이 두 가지 방법을 함께 쓰면 예를 들어 카드 한도로 40만 원, 소액 결제로 20만 원을 확보해 총 60만 원 정도를 당일에 준비할 수 있는 거죠. 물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. 등록되지 않은 업체를 이용하면 과도한 수수료나 입금 지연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. 또한 본인 한도 이상으로 무리하게 진행하면 다음 달 결제 때 부담이 될 수 있으니 꼭 필요한 만큼만 현명하게 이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. 제가 비교해본 결과 현금톡은 상담이 친절하고 수수료도 투명하게 공개돼서 처음 이용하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. 상품권 구매부터 판매, 입금까지 절차가 빠르고 깔끔하게 마무리되더군요. 혹시 지금 소액대출이 막혀서 고민이라면 현금톡 홈페이지 링크를 눌러 상담부터 받아보세요. 당일에 내 한도로 얼마까지 현금이 가능한지 바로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빠르고 현실적인 방법들로 찾아오겠습니다.